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자매의 일상 이야기의 다연이에요. 오늘은 북풍을 찾아간 소년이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북풍을 찾아간 소년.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소년이 살았어. 소년은 병든 어머니를 대신해 빨래와 청소는 물론이고 요리까지 도맡았어. 어느 날 소년은 창고에 옥수수 가루를 가지러 갔어. 소년이 막 창고에서 나오는데 휙! 북풍이 불어와 옥수수 가루를 날려버리지 뭐야. 소년은 다시 창고에서 옥수수 가루를 가지고 나왔어. 휙! 너무해! 이게 마지막 옥수수 가루라고! 소년은 북풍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어. 반드시 옥수수 가루를 찾아올 테야. 북쪽으로 걸어가는데 바람이 어찌나 센지 날아갈 것만 같았어. 하지만 소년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어. 소년은 걷고 또 걸어 북풍이 사는 곳에 도착했어.
무슨 일로 나를 찾아온 거냐?
소년은 북풍이 무서웠지만 꾹 참고 말했어. 우리 집 옥수수 가루를 돌려주세요. 옥수수 가루가 없으면 어머니와 저는 굶어야 한다고요.
너희 집 옥수수 가루는 여기 없단다. 그 대신 마법 보자기를 주마. 보자기야 보자기야 맛있는 음식을 차려라 하면 한상 가득 음식을 차려줄 거다.
소년이 마법 보자기를 받아 집으로 가는데 어느새 날이 저물지 뭐야. 마침 여관이 보여서 안으로 들어갔어. 여관 식당에는 주인과 손님들이 저녁을 먹으려고 모여 있었어. 소년은 마법 보자기를 시험해보고 싶었어. 보자기야 보자기야 맛있는 음식을 차려라. 그러자 보자기가 펼쳐지더니 온갖 맛있는 음식들이 차려지지 뭐야. 식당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놀라워했어. 여관 주인은 마법 보자기가 몹시 탐났어. 밤이 되자 여관 주인은 소년이 자고 있는 방으로 몰래 들어갔어. 소년은 드르렁드르렁 코까지 골며 곤히 잠들어 있었지. 여관 주인은 마법 보자기를 집어들고 그 자리에 가짜 보자기를 놓아두었어. 다음날 소년은 일어나자마자 서둘러 집으로 갔어. 어머니! 북풍이 신기한 마법 보자기를 주었어요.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는 보자기예요. 정말이니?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을 수가 없구나. 어머니 보세요. 보자기야 보자기야 맛있는 음식을 차려라. 소년이 신이 나서 외쳤지만 웬일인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소년은 다시 북풍을 찾아갔어. 보자기는 음식을 차려주기는커녕 먼지만 폴폴 날렸어요. 내 옥수수 가루나 돌려주세요.
너희 집 옥수수 가루는 여기에 없단다. 그 대신 저 수장을 주마. 양아 양아 금화를 내놓아라 하면 금화를 잔뜩 쏟아낼 거다.
소년은 양을 몰고 집으로 향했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날이 저물자 소년은 이번에도 여관에 들어갔어. 소년은 양을 시험해보고 싶었어. 양아 양아 금화를 내놓아라. 그러자 수장이 금화똥을 싸지 뭐야. 짱그랑 짱그랑 바닥에 금화가 수북히 쌓였어. 다음날 소년은 일어나자마자 서둘러 집으로 갔어.
어머니, 북풍이 금화똥을 싸는 수장을 주었어요. 소년이 어머니 앞에서 주문을 외워서 양아 양아 금화를 내놓아라.
뿌직 뿌직 뿌직.
수장이 똥을 누긴 누는데 금화가 아니라 진짜 똥이지 뭐야.
지난밤에 여관 주인이 양을 바꿔치기 했거든. 소년은 다시 북풍을 찾아갔어. 수장은 금화는커녕 똥만 뿌직뿌직 싸던걸요.
내 옥수수 가루나 돌려주세요. 너희 집 옥수수 가루는 여기 없단다. 저기 구석에 있는 막대기나 가지고 가거라. 막대기야 막대기야 마구 때려라 하면 멈추어라 할 때까지 계속 때릴 것이다.
소년은 막대기를 들고 집으로 향했어. 소년은 이번에도 여관에 들렸어. 또 왔구나. 어서 어서 들어오너라. 여관 주인이 소년을 알아보고 반갑게 맞았어. 소년이 어떤 보물을 가지고 왔을지 몹시 궁금했거든. 밤이 되자 소년은 침대에 누워서 자는 척을 했어. 그동안 보물을 훔쳐간 도둑이 누구인지 눈치채고 있었거든.
여관 주인이 방으로 들어오더니 소년의 물건을 뒤지기 시작했어.
소년이 소리쳤어. 막대기야 막대기야 마구 때려라. 그러자 막대기가 여관 주인을 사정없이 때렸어. 아야 아야 아구 나 죽네 나 죽어. 보자기와 수장을 돌려줄 테니 제발 나 좀 살려줘. 멈춰라. 소년이 말하자 그제야 막대기가 멈췄어. 여관 주인은 허둥지둥 마법 보자기와 수장을 돌려주었어. 소년은 휘바람을 불며 집으로 향했어. 마법 보자기와 수장과 막대기와 함께 말이야. 끝. 어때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하고 쉽고 그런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